얘는 몇 개 볼까요? 뭐? 잠깐만. 어? 왜 이래? 잠깐만. 7개? 뭐야? 이것도 켜놨는데? 어? 아, 매너 모드. 7개 말이 되나? 1시간 지금 돌렸는데. <laughs> 잠깐만요. 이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잠깐만. 아, 이거 매너모드를 그냥 꺼놨네. 아, 퀘스트 한다고. 심각한데 잠깐만. 7개 실한가 이거? 25개. 아, 이게 와, 진짜. 야, 어이가 없네. 지금 1시간 지났죠, 맞죠? 바로 돌렸는데 1시간 돌렸는데 지금 28개 먹었어? 야, 매너 켜야겠다. 매너 켜면 이거 이 정도까지는 아니던데. 와, 28개. 노매너로 하니까. 잠깐만, 이거 지금 매너를 다 켜야죠. 퀘스트 한다고 좀 꺼놨었는데. 야, 이거 7개 좀 충격이다. <laughs> 야, 1시간 돌렸는데 어떻게 7개를 먹지? 노매너 하시면 안 되겠네. 증표 드실 때. 통계 한번 볼까요? 잠깐만, 1시간 돌렸는데 지금. 야, 코인 314개. 야, 비매너로 하지 마십시오. 네. 비매너로 제가 이거 퀘스트 한다고 지금 비매너로 했었는데 비매너로 여기 라스타바드 돌리시는 거 아니네요. 맞죠? 충격이네. 7개. <laughs> 야씨. 1시간에 7개 먹는 게 어딨냐. 와, 대박인데. 아무리 그래도 7개 이상은 먹는데. 예. 비매너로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아무리 못해도 1시간에 7개 이상은 먹지. <laughs> 아까 전에 했는데 20개 먹고. 네. 매너 사냥하시기 바랍니다. 내신인데. 아니, 아무리 막방 사람 많아도 아무리 그래도 7개는 아니지. <laughs> 7개 이상은 먹죠. 7개 이상은. 아무리 지금 내신인데. 아무리 못해도 7개 이상은 먹는데 지금 노매너로 해가지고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거 좀 노매너로 했는데도 웃기다. 노매너로 해도. 그렇지. 노매너로 하면 치고 있는 캐릭을 잡기 때문에 또 그럴 수 있긴 한데. 너무 적게 먹긴 하네. 7개.
28개. 와, 뭔가 좀 안 나오는 느낌이기도 하나. 맞죠? 아니면 딴 분이 다 노매너로 했는데 내가 딜이 약하니까 딴 분이 그냥 다 먹어버리는 건가? 야, 이제는 뭐 돌리면 안 되겠다. 마수군왕도 이제 갔네. 아, 무과금입니다. 예. 그렇네. 비매너가 많아가지고 데미지를 넣어도 좀 뺏기는 것 같다. 맞죠? 야, 지금 3개 먹었, <laughs> 그러니까, 씨, 한 번에 3개 나오는데, 이거, 와, 이거 좀 심하다. 와, 사람도 많긴 많고, 와, 마수도 망했네, 이제. 여기서 진짜, 와, 100개도 못 모으겠다. 내신이 이 정도면은 딴 캐릭은 그냥 선전기 없는 저런 캐릭터는 <laughs> 진짜, 이것도, 아, 좀 충격적인데, 이거. 두 번째 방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예. 근데 두 번째 방도 사람 많은 거 아닌가? 오, 심각하다, 이거. 그러니까 3개짜리 2개만 나와도 <laughs> 6개인데, 씨. 와, 그걸 7개밖에 못 먹었다고? 아, 근데 좀 증표가 좀 안 나온 것 같기도 하다, 여기. 좀 뭐 패치됐나, 여기? 예. 야, 마수가 진짜 좀 심각하네요. 그럴 바에는 진짜 여기 가서 그냥, 줍자해가지고, <laughs> 코인 한 시간에 6,000개 먹는데, 6,000개 먹는 게 낫겠다, 그냥. 증표 10개 먹는 것보다. 와, 이 상황 진짜 심각하구나. 예. 줍자하는 게 낫지. 법사 볼까요, 법사. 법사는 1시간에 마수구낭, 면법구낭, 증표. 1시간 몇 분 지났네요. 1시간 반 지나서. 얘도 좀 많이 먹는 것 같네. 190개, 그 200 가까이. 예. 그나마, 예, 나은 것 같습니다.